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내일도 강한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전국적으로 한파특보가 확대 강화된 가운데 아침 기온 서울이 영하 십이 도, 춘천은 영하 십구 도, 광주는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지겠고요. 여기에 해안과 내륙으로 강풍특보가 내려지는 등 거센 바람까지 동반되면서 체감 추위가 영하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안팎에 달하겠습니다. 따뜻한 옷차림을 하셔야겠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맑겠지만 서해안과 제주 산간을 중심으로 폭설이 지속되겠습니다. 한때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있겠고 주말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이례적으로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우선 모레까지의 눈의 양을 살펴보면 제주 산간 많은 곳에 삼십 센티미터 이상, 전라 서해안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겠고요. 그 밖의 지역도 최고 팔 센티미터 이상이 쌓이겠습니다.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서울 영하 이 도, 춘천 영하 오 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낮에 속초 일 도, 강릉은 이 도에 머물겠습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영 도, 대구는 일 도가 예상됩니다. 전해상으로 눈 또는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사에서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한파 속에 다음 주 화요일은 영서로 눈 또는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